터치받지 않고 더 편하게 지내려는 마음에 우울증을 다소 과장해서 알리는 사람들도 솔직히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에서는 저희가 패션 우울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해요.
음,
저희가 라이브 방송하는데 패션 우울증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뭔지에 대한 질문도 들어왔었죠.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본격적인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패션 우울증이라는 건요, 이 우울이나 우울증을 패션처럼 두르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우울하다, 우울증이 있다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좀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걸 패션 우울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우울증 같이 이런 어떤 정신적인 문제들 또는 증상들을 일종의 패션 아이템, 액세서리 이런 것처럼 여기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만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관심을 좀 끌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어필하고 이런 현상들, 특히 이제 자해와 관련해서 직접 몸에 상처를 낸 사진을 올린다든지 자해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멘션을 담은 트윗 같은 것들을 반복적으로 업로드 한다든지, 이런 현상에서 비롯된 신조어가 패션 우울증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아까 동훈이가 얘기할 때 이제 관심이란 단어가 여러 번 나왔는데 뭐 이게 전부는 아니겠지만 가장 큰 요인은 분명 맞다고 생각합니다. 관심 받고 싶은 욕구 때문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이제 남들의 관심, 대화의 주제가 내가 되지 못하면 잘 못 견디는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도 좀 있거든요. 이제 연극성 성격이라고 하는, 자신을 좀 드러내고 남들의 주목을 받아 좀 좋은 분들이 있고, 또한 연극성 성격이 아니더라도 어릴 때부터 그냥 관심 못 받은 것 때문에 결핍이 너무 심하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아플 때만 관심을 받을 수 있구나라는 게 또 학습되어서 아픔을 계속 연기하거나 실제 자신을 아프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충격적인 뉴스였지만 이번 이태원 참사 때도 유가족인 척하면서 배우 정우성 씨까지 속인 사람이 있었잖아요.
아, 만났다라는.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정상적인 방법으로 나를 드러내서는 관심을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사실 실제하지 않는 우울감을 만들어내서 어필을 하면서까지 관심을 받고 싶은 그런 욕구를 해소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또 한편에서는 가까워지고 싶은 사람이 우울증이 있을 때 나도 우울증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떤 상대방으로부터 일종의 동질감이나 친밀감 같은 것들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그런 목적에서 좀 이 패션 우울증처럼 우울증을 가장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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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특히 이제 트위터라든지 이런 SNS에서 우울을 매개로 사람들이 연결되는 경우가 최근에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자해계 같은 것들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처럼 이렇게 우울이나 자해를 매개로 사람들하고 가까워지는 현상이 계속해서 생기다 보니까 이 안에 나도 좀 들어가고자, 소속감을 느끼고자 하는 목적으로 패션 우울증을 만들어내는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그리고 패션처럼 했을 때의 어떤 이득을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텐데 아까 이야기한 그런 관심, 네, 이런 거 이외에도 현실적으로 어떤 물질적인 어떤 이득을 보는 경우도 있고, 혹은 뭐 법적인 어떤 문제에서 피할 수 있는 이런 뭐 이득이 생길 때도 있고요.
음, 음, 음.
혹은 해야 할 어떤 일들이 있는데 우울, 우울증으로 인해서 좀 회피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작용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실제로 이야기를 듣다 보면 회사에서 좀 터치받지 않고 우울증이 있다면 남들이 아무래도 야, 걔는 좀 신경 써줘야 돼, 일을 조금 줘 라는 식으로, 그래서 터치받지 않고 더 편하게 지내려는 마음에 우울증을 다소 과장해서 알리는 사람들도 솔직히 좀 있더라고요.
음, 음,
나는 약을 이런 이런 걸 먹는다 라고 막 다 얘기하시기도 하고, 다른 분이 아, 나도 이제 우울증 치료받고 있어 라고 하면은 나는 너 정도와 다르다는 식으로 나는
네, 네.
아, 아,
약 먹는 우울증이야, 나는 중증 우울증이야 라고 좀 더 그 심함을 더 알리시는 분들도 좀 있고요.
음,
조금 결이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진단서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네, 이런 2차적인 이득 때문에 내가 우울증으로 치료받고 있다라는 거를 뭔가 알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진단서를 발급해달라고 요구를 하는데, 실제로 우울하신 분들을 우울하다라고 써드리는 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음, 음. 맞아요.
음,
그건 저희 진단서 발부 자주 합니다.
네, 네, 맞아요.
실제 환자분들에게.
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드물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더 이렇게 어필을 해보고자 하는 목적이 좀 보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럴 때는 사실 저희도 좀 마음이 불편하죠.
어, 음, 맞아요. 음. 첫 진료부터 와서 일단은 진단서를 바로 적어달라. 그래서 저희가 진단서 바로 나가진 않거든요.
맞아요.
음, 음,
저희도 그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저희 면허를 걸고 적는 거니까 진짜인지 알아야 돼서, 네, 책임을 져야 되니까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도 일정 진료기간이 필요하다, 아니면
저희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음,
더 빨리 필요하면 심리검사라도 하셔야 된다 라고 하면은 되게 비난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네. 아, 네.
왜 안 적어주냐? 내가 우울하다라고 하는데.
어, 어.
음,
네.
근데 저는 우울함이나 어떤 이 우울증을 패션처럼 두르고 표현을 한다고 해서 우울증이냐 아니냐를 이 자체만으로 나눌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예를 들어 볼게요. 똑같이 넘어져서 피가 난 상황이에요.
음,
그럴 때 막 울면서 아, 나 아파하는 어떤 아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꾹 참고 네, 안 아픈 척하는 그런 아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어쨌든 그 다친 거 자체, 네, 이 사실은 어떻게 표현하느냐와 다르게 네, 변하지가 않듯이 네, 우울증이 있다 하더라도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우울증 자체가 정말 증상이 생각보다 다양하기 때문에 표현형도 그만큼 다양해서 이러니까 우울증이고 이러니까 아니고 이렇게
음,
음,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허경 선생님 이야기에 조금 더 부연을 하자면은 사실 이렇게 자기가 힘든 거를 드러내는지 아니면 끝까지 참는지는 타고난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음, 음,
이 당사자가 형성한 어떤 애착 유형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양가적 애착이라고 해서 상대방에게 자꾸 매달리고 사랑을 좀 확인하고자 하고 이런 유형들이 있어요. 이런 유형인 분들인 경우에는 힘든 걸 자꾸 표현해가지고 나를 관심을 가져달라, 내 옆에 남아달라 라는 어필을 하겠지만, 반대로 회피적 애착이라는 것도 존재를 하는데요. 이 회피적 애착의 경우에는 사람들하고 깊게 관심을 받고 어떤 관계를 맺는 것 자체를 피하기 때문에 힘든 점을 드러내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꾸 힘든 거를 어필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패션 우울증이다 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맞아요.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소통과 관심을 받는 방법을 우울로만 이제 하게 되면은 이게 패턴이 굳어지게 되면 반대로 이제 우울하지 않으면 관심 받을 수 없다라고 느끼게 돼서 그 틀에 완전 갇혀버리는 거죠. 우울하지 않은 모습을 나는 남들에게 보여주면 안 되고 그런 모습으로 살면 안 되니까 삶이 얼마나 제한되겠어요. 점점 더 병적인 모습으로 좀 굳어져 갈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힘든 그 고통 자체를 그대로 수용을 해주는 거는 좋은데 이 자체에만 매몰되다 보면은 다른 생활이 더 안 될 수도 있어요. 아프다 하더라도 아픈 거 아니야 라고 넘기는 것도 정답이 아니겠지만, 이 아픈 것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못해 하다 보면은 이것 때문에 더 아파지는 때가 많잖아요. 마찬가지로 나는 우울해, 우울해 이것만 하다 보면 다른 생활이 더 안 되다 보니까 이 우울에서 더 빠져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게 되겠죠.
두 분 얘기를 종합해 보면은 패션 우울증으로 시작이 되더라도 진짜 우울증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패션 우울증이라고 하는 분들에게 진짜 우울증이 없다고 또 할 수는 없잖아요. 많은 분들이 진짜 우울증이 있을 텐데 그 우울증의 회복을 완전히 막을 수 있겠죠.
그럼요.
더 고착화시키고 자신과 질병을 동일시해버리게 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저는 사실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 저희 채널에 원래 보시던 혹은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 진짜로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들이 아, 이거 나도 혹시 패션 우울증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드실까봐 이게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근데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스스로 이런 게 걱정되시는 경우는 진짜 대부분 해당되지 않아요.
맞아요.
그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마음속 초자의 힘이 너무 셉니다. 너 더 잘해야 돼. 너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죄책감을 잘 느끼게 만드는 이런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진료실에서 아, 내가 진짜 별거 아닌 걸로 주변 사람들을 너무 괴롭히는 것 같다. 저 진짜 약을 먹어야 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다.
나 우울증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거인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니실 거고요. 진짜 패션 우울증 환자분들은 사실 이런 얘기 잘 못하십니다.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저 게으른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게으르지 않고, 무기력한 거 가능성이 높잖아요.
맞아.
이렇게 스스로에게 가혹한 시선을 갖는 것 자체가 우울증의 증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표현되는 우울증의 어떤 형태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러니까 남들하고 똑같지 않다라고 해서 내가 우울증이 아니다, 패션 우울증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거든요. 반대로 너무 속단해가지고 내가 우울증이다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고, 만약에 의심이 된다면 전문가를 찾아서 정확히 진료를 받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저는 뭐 일단은 그냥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이 표현해주는 거를 인정해주고 수용해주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옛말에 상대방의 신발을 신고 걸어보기 전에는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내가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상대방을 패션 우울증이라고 폄하를 하거나 의심을 해서 상처를 주는 건 맞지 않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설사 패션 우울증이라고 하더라도 직접적인 어떤 이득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면 표현하는 감정에 공감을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진정으로 공감받는 경험을 하고 이게 누적이 된다면은 어떤 우울감을 거짓으로 꾸며내서 대신 이런 방식으로 관심을 받는 이런 빈도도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힘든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해서 위로받고 싶고 관심받고 싶고 또 공감받고 싶은 이런 마음이 잘못된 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또 너무 참는 것도 오히려 더 힘든 게 만들 때도 있거든요. 네. 다만 이 힘든 마음을 항상 모두 표현하고 항상 공감받아야 하는 것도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적절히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서 너무 그런 얘기를 한다면 혹시 내가 너무 많이 표현을 하고 있나? 좀 줄여보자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채널을 보는 많은 분들은 오히려 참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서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게 필요할 것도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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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